아, 어떡하지?
오, 좋다. 근데 이걸로 진짜 노래가 돼?
음, 그래서 말인데 이 노래 완성하게 도와줄 수 있어?
내가?
응. 음, 좋은데? 약간만 수정하면 더 좋을 것 같아. 이 부분은 여기로 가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코러스랑 라인을 맞추면.
대표님,
어?
무슨 일 있으세요?
아니? 아, 왜?
그냥 대표님이 계속 폰만 보는 게 신기해서요.
그러냐? 아, 그냥 좀.
와, 형 종류가 되게 많네요.
야, 유엠피? 거기 세계 삼 대 음반회사 아니야?
거기서 연락이 오냐?
그러니까. 그래서 언제 갈 건데?
글쎄.
글쎄는 이 새끼가. 내가 너 지금 매니저 하려고 지금 아버지 카드까지 가져왔는데.
야, 얘 표정 봐라. 야, 매니저 할 거면 눈치가 있어야 돼. 야, 시우는 지금 그 문제가 아니야.
지금 그거보다 중요한 게 뭐가 있는데. 야, 뭐 너 뭐 길 가다 첫사랑이라도 나타났냐?
야, 그치? 야, 니네도 그렇게 보이냐? 야, 우리 음악 하지 말고 이걸로 점집이나 차릴까?
인정.
<laughs> 인정? 인정. 야, 인정은 반말이고, 이씨.
야, 그 뭐 아무튼 그 얼마나 이쁘길래 뭐 미국 가는 걸 고민하냐? 그게 말이 돼?
야, 말이 되더라고.
어우, 많이 예쁘네.
그래서 고백은 했냐?
아직.
같은 팀이니까 한번 읽어볼까?
이거 보면 알겠지만 우리가 커플이야?
네.
남자친구 있어?
아니요.
그럼 사귀어 본 적은?
없어요.
응, 어떡하지? 괜찮겠어?
괜찮아요. 연기인데요, 뭘.
그럼 먼저 읽어볼까?
고생하셨어요.
진짜 고생 많았어요.
역시 유엠피에서 인정한.
다 유정님 덕분이죠. 어땠어?
원더풀. 물론 우리 유정 씨 아름다운 목소리가 제 심장을 콕콕.
우리 인증샷 찍어요.
네?
아, 죄송한데 그냥 저희 둘이 찍을게요. 시우 씨, 여기서 찍을래요?
네. 미치겠네.
언니, 나도 마실래.
영화는? 볼만해?
어, 재밌더라. 언니는? 일 다 끝났어?
대충. 왜, 무슨 일 있어?
아니, 그러는 언니는?
응. 아니.
야, 어디가 이렇게 밝은? 아우, 눈부셔. 진짜. 그 내가 그 정대리 믿는 거 알지?
네.
아, 그래 마. 그래서 말인데 그 지금 이 과장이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 말이야. 그 위에서는 이 과장 말고 그 정대리가 좀 진행을 해줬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.
아,
아, 그래서 그 이 과장한테는 내가 그 얘기를 잘 할 테니까 어? 피티 때문에 조금 바쁘더라도 좀 부탁 좀 할게. 어? 나 무조건 믿는 거 알잖아. 내가 우리 엄마 다음으로 믿는 게 정 과장이야. 어? 오케이? 자, 하나, 둘, 셋.
파이팅.
좋아. 어? 내일 좋아. 어?
소라 씨?
피드 보면서 어떤 맛인지 엄청 궁금했어요.
<laughs>
엄청 맛있어요.
다행이네요. 소라 씨 야근할 때 배달 보낼 수 있겠어요.
네. 네? 아, 아니요. 괜찮아요. <laughs>
아, 저 그럼 직접 만들어 먹는 건 괜찮죠?
아, 네.
오늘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.
아니에요. 오히려 제가 선물만 받고 가는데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엔 제가 살게요.
우리 그럼 또 볼까요?
말하고 싶어 너를 많이 좋아한다고.
지금 뭐해? 물어봐줘. 네 생각하다 하루가.